안녕하십니까, 키큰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남기게 되는데요. 오늘부터는 제가 살면서 느낀 점이라는 주제로 여러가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점점 먹어가니까 하루하루 제가 느꼈던 점들을 기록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물론 아날로그 방식으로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그것보다는 영상으로 제 생각을 남겨놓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제가 3년 동안 자전거를 타면서 느낀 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자전거를 당연히 타실 줄은 아실 거고, 또 로드바이크나 MTB, 산악자전거 이런 것들 취미로 하고 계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던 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또 자전거가 이렇게 안 좋은 점이 있어서 내가 그만뒀다라는 취지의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3년이라는 기간 동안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던 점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먼저 이야기하는 이유는 제가 사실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운동을 그렇게 즐겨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피지컬이 좋아서 여러 사람들의 권유로 이것저것 운동을 하긴 했지만 워낙 운동에 취미도 없고 또 잘 하지도 못해가지고 운동에 취미가 없었는데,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직장 동료가 어떤 운동을 하느냐가 그 취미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의 팀장님이 자전거를 열심히 타고 계셨고, 그래서 그분의 추천 또는 압박 또는 나 나름대로 사회생활을 좀 해보고자 자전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팀장님과 둘이서 자전거를 타기도 했지만 동호회에 가입해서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렇게 3년 동안 재미를 들려가지고 매일 저녁 자전거를 탔었던 것 같고요. 일단 제가 탔었던 자전거는 하이브리드 자전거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좀 애매한 사람이라서 로드바이크도 아니고 MTB 산악바이크도 아니고 그 중간, 그 둘의 장점인 속도도 어느 정도 나고 어느 정도의 높지 않은 산도 올라갈 수 있는 하이브리드 자전거를 탔었습니다. 일단 자전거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재밌습니다. 자전거를 당연히 많은 분들이 타실 줄 아실 거고, 어느 정도의 속도감은 사람을 흥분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자전거를 타면 평속 20에서 5km 정도를 달리게 되는데, 그 정도 속도면 꽤나 몸으로 체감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생각보다 재미있고 스릴도, 자전거의 좋은 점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당연히 운동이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유산소는 당연히 되는 거고요. 보통 제가 탔을 때는 하루에 20에서 30km 정도를 탔고, 평속 20으로 타니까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타게 되는데, 굉장히 숨이 차고 유산소적으로는 충분히 땀도 많이 나는 그런 운동이긴 합니다. 또 때로는 언덕을 올라가는 uphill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리 근력이나 기본적인 코어 근력은 상당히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동적인 측면에서는 충분히 좋았는데 그만두게 된 이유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날씨의 영향입니다. 당연히 외부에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날씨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비가 장마비나 태풍이 오지 않는 이상은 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자전거 도로나 아니면 일반 도로를 타게 되는데 노면이 생각보다 미끄럽고 MTB를 타는 것이 아닌 이상 바퀴의 폭이 좀 얇아가지고 생각보다 미끄럽습니다. 제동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계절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전거를 타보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안 타보신 분들은 아, 그러면 겨울 빼고는 다 타기가 굉장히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흔히 자전거 동호회에서 타는 그런 코스들은 기본적으로 차가 조금 덜 다니는 한적한 곳에서 달리게 됩니다. 강변이나 아니면 저수지 위주, 혹은 산속에서 생각보다 벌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호 안경과 입에는 마스크 또는 버프를 착용하고 타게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생각보다 많은 단백질을 눈, 코, 입 이렇게 섭취를 할 수 있게 되죠. 겨울은 당연히 타기가 어렵고요. 일단 날씨도 춥고, 두 번째는 도로가 쉽게 얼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바퀴의 폭이 작은 자전거를 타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1년에 3, 4개월은 이렇게 못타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운동을 좀 찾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동호회 활동입니다. 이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힘이 되고 재미있는 요소가 될 수 있겠지만, 저처럼 약간 아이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은근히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일단 처음 들어갈 때는 당연히 쭈뼛쭈뼛 하니까 더더욱 그럴 수 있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감에 따라서 은근한 스트레스도 받게 되고, 사람이 셋만 모여도 의견 충돌이 생기고, 혹은 어떤 남녀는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가 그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한두 명이 또 떠나게 되고, 또는 리더의 역할을 하고 싶은 사람이 한 명, 두 명 생기다 보면 이렇게 또 파가 갈라져서 그래서 그룹이 또 나누어지기도 하고 하면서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받는 인간관계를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즐겁자고 한 취미생활에서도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게 생각보다는 저한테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위험하다는 건데요. 자전거를 타니까 당연히 넘어질 수도 있고 돌을 밟아서 미끄러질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동호회에서 만나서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는 시간이 저녁 7시나 8시쯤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둡고 생각보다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긴 하지만 동호회 사람들은 자전거 도로만 타려고 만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도로를 많이 타게 되는데 일반 도로에서 저녁에 또 안전장치를 물론 앞뒤로 하고 있긴 하지만 길도 잘 보이지 않고 그룹이 작을 때는 생각보다 저녁 시간에 빠르게 다니는 차들에 의해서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도 잘 나는 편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그만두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뭘 하면 조금 더 배우고 성장해야 된다는 그런 것에 대한 좀 강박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면서도 뭔가 더, 더, 더 어떤 것을 찾게 됐는데, 어떤 사람들은 당연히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걸 찾을 수도 있고, 혹은 장비에 변화를 주면서 로드바이크 탔다가 MTB 탔다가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를 타는 스킬이 사실은 물론 있습니다. 조금 더 잘 밟고 cleat shoes를 신어서 잘 끌어올리고 그런 스킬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자전거를 타는 방법은 다 동일합니다. 거기서 뭔가 조금 미세하게 바꾼다고 해서 자전거가 시속이 2km 더 나간다든지 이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코스를 완벽하게 바꿀 수 있지 않는 이상 사실 반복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3년이라는 시기가 지나면서 물론 체력적으로는 좀 성장하기도 하고 살도 빠지고 했겠지만 뭔가 내가 성장해 나간다 그런 부분은 느끼지를 못해가지고 결정적으로 자전거를 그만두게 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제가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아니면 그들을 찬양하거나 자전거는 옳다 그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 전혀 아니었고요. 제가 자전거를 3년 동안 타봤더니 아, 이런 점을 느꼈었다 라는 제 기억에 의존해서 이야기